민수기 1장에서 10장까지의 내용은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으로 향하는 그 준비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살핀 민수기 7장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직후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을 짓고 거룩히 구별한 날에 하나님께 드렸던 예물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그 예물은 이스라엘 12지파가 동일하게 바쳤습니다. 인구가 많다고 더 많이 드렸던 것도 아니고 인구가 적다고 예물을 덜 드렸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12지파가 동일하게 예물을 드렸다라는 것은 이 성소에 대한 책임이 동등함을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본문 8장은 이 성막의 등잔대에 관한 내용, 그리고 레위인의 취임 기념 제사와 규례, 또 봉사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1절을 보니 이 민수기에만 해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는 표현이 50여 회 등장합니다. 특히 또라는 단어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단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지금 일러주는 말씀도 하나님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2절을 보면 등불을 켤 때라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이 켜다의 문자적인 의미는 올라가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등불을 켜다는 점등하다는 것이 아니라 마치 번제를 드릴 때 그 향기가 하나님께 올라가도록 드리는 것처럼 그 빛이 하나님을 향하게 비추어 올라가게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 빛이 또한 등잔대에는 불을 켜는 곳이 7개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의 숫자 7이 무엇입니까? 완전을 상징합니다. 이 등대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이 성막의 안, 이 북쪽에는 아카시아로 만든 진설병을 두는 상이 있었고 또 아래쪽에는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등잔대의 빛은 처음으로는 성소 안을 환히 밝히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이 등잔대 앞을 비추라고 하는 것은 이 맞은편에 있는 진설병 상을 비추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설병 상을 비추는 이 등잔대의 빛은 어둠 속에서 길을 밝히시는 이 진리의 빛이신 하나님을 상징했습니다. 이 3절을 보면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하나님께 들은 말을 아론에게 전해주고 아론은 모세에게 들은 그대로 등잔이 등잔대 앞 맞은편을 비추도록 차려놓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이 되고 아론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순종이라는 것이 참 우리에게 때때로 부담이 되고 실천하기 어렵고 때로는 불평이 나오고 다른 인간적인 해결 방법을 찾게도 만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말씀 듣고 순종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믿음은 순종인데 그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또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순종해야 할 것들을 우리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영적으로 기민하게 반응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4절을 보면 등잔대의 제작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등잔대는 순금으로 만들었는데 그 무게는 1달란트라고 합니다. 달란트의 무게는 나라마다 시대마다 조금씩 달랐습니다. 약 34kg인데요. 오늘의 시세로 보면 약 34kg는 27억이 됩니다. 등잔대의 높이는 136cm이고 가지는 91cm입니다. 이 등잔대는 바르게 고정하기 위해서 가장 넓은 밑단에 판이 있었고 또 촛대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세 가지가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등잔대에 불을 켜는 것은 총 7곳이었습니다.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과 잔과 꽃받침을 두었습니다. 이 살구꽃은 겨울잠에서 가장 빨리 깨어나는 꽃입니다. 각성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이 제사장들은 항상 깨어있는 존재여야 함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적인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또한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등잔대에서 중요한 것은 그것의 재질이나 크기, 모양이 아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서 등잔대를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의 성소에는 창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등잔대의 빛으로만 밝힐 수 있는 것입니다. 등잔대와 그 빛은 빛이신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세상의 어둠을 걷어내실 수 있는 분, 또 우리 마음의 힘듦과 긴 터널과 같은 어둠의 시간을 걷어낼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참 우리의 마음속에 또 우리 주변에 고난이 찾아들고 예기치 않은 힘든 일이 찾아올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빛으로 부르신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부단한 삶의 자리에서 힘을 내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5절에서는 레위인의 취임기념 제사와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 초반부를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는 표현이 또 등장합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3장을 통해서 레위인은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나온 사람들, 이 장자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출애굽할 때에 애굽의 장자는 모두 죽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장자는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정결함입니다. 그래서 6절과 7절에 반복해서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후 15절과 21절에도 똑같이 등장합니다. 레위인을 정결하게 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그들에게 속죄의 물, 이 죄를 씻어내는 물을 뿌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또한 디모데후서 2장을 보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자신이 금그릇과 같은 은그릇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요즘으로 하면 금수저의 사람, 은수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인이 쓰기에 합당한 것은 금그릇이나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등 어떤 재질로 만든 그릇이냐가 아니라 깨끗한 그릇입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면 금그릇은 금그릇이 필요한 곳에, 나무그릇은 나무그릇이 필요한 곳에, 또 질그릇은 질그릇이 필요한 곳에 사용되지만 깨끗하지 못한 것은 그 어느 곳에도 사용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릇, 이 레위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그들의 재질이나 능력이 아니라 정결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부정한 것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이 행위는 이 한센병에서 치유된 사람이 정결 예식 때 행하던 것이었습니다. 몸에 있는 털을 다 밀고 옷을 빨고 몸을 씻음으로 인해서 이전에 부정했던 것과의 단절을 기억했습니다. 레위인에게도 이와 같은 성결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 8절을 보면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한 레위인은 이 번제와 소제, 속죄제를 드림으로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번제는 제물을 모두 불살라 드리는 제사고 하나님에 대한 충성과 헌신을 뜻합니다. 소제는 유일하게 동물 제사가 아닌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순수한 이 봉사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는 삶 가운데 자기가 지었던, 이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를 씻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죄악된 삶과의 단절을 선언하고 성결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제사입니다. 이어서 9절에서 10절을 보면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라 하라 하게 하시고 또 10절에서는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회막 앞과 여호와 앞은 동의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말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 나오옴은 하나님 앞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이내 형식적인 것이 되고 우리는 껍데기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레위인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회막 앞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라 라고 하셨는데 이 당시 전체 레위인의 숫자만 해도 8,000명이 넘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 앞으로 다 나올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의 대표와 이스라엘 회중의 대표가 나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레위인에게 안수를 했습니다. 이 안수의 의미는 전가입니다. 남에게 넘긴다라는 것이죠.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이 되는 짐승에게도 안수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죄를 제물이 되는 짐승에게 넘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목사로 받을 때, 또 장로님으로 임직을 받을 때 안수를 합니다. 그것은 책임과 의무, 섬김을 넘긴다라는 것입니다. 백성을 대표해서 온전한 봉사를 하도록 한 것이죠. 그런데 아론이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흔들릴 요에 제사 제자를 붙여서 요제라고 합니다.
이 12절과 13절을 보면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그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레위인을 들고 행가래를 치듯이 흔든 것으로 보이지 않고 이것은 레위인이 안수한 제물을 흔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레위인이 안수한 제물을 흔들어서 요제로 드렸다면 그 제물에 안수한 레위인을 요제로 드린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7장에서 이스라엘 자손은 매일 한 지파씩 지휘관이 또 대표자가 나와서 은쟁반 또 금그릇과 함께 번제물, 속죄제물 총 21마리의 짐승을 드렸습니다. 그 모습이 사뭇 더 경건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등잔대를 켰고 또 레위인을 요제로 드렸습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은 출애굽과 가나안까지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은총이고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그들이 제사를 통해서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후 민수기에 이어지는 내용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기억하지 못했음을 생생하게 보여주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세상을 대신한 이 영적인 레위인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은 하나님께 흔들어 드린 이 요제의 예물과 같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이렇게 예물을 드렸음에도 이후에 그들의 삶에서 방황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이 성경의 참 오래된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입술로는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드리지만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당장 예배를 드리고 이 교회 문 밖을 나가면 이 세상 속에서 참 척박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허나 그렇게 믿음이 연약해지고 참 우리가 나약해지기 쉬운 순간들이 올 때마다 우리 각자의 삶은 하나님께 드린 예물과 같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길이 광야처럼 보일지라도 그 속에 셀 수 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하심이 가득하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에 눈을 들어서 하나님 바라봄으로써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그 역사를 세어가며 이 영적으로 기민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